싹 다 와. 싹 다 앞으로 와. 싹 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싹 다 앞으로 와!
아, 안 돼, 안 돼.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아깝네. 상어?
누구야, 일바 제동이 형?
방파면 말해주세요.
방 만들었어요, 경민이가.
누구누구예요, 누구누구?
어질어질하네, 근데 로켓리그 오래 했더니. 아,
힘드네.
성균아.
예.
혜리 언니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실력이 반이 안 나와.
이기려면요?
네.
아니, 그냥 하면 이기지 않아요? 그냥 테란전 쉽잖아요. 작가스파 건설.
아, 유나님 말은 쉽죠. 말은.
예?
예? 말은 쉽죠. 뭐 해가지고 울트라만 띄우면 이기는 거죠.
이게 어려워?
유나님 그 쉬워서 떨어지셨습니까?
저는 큰 그림이에요.
어렵죠.
빅피처 이러고 다음 시즌 우승해야지 사람들이 감동 먹으니까.
<laughs> 다음 시즌이 아니라 한 24시즌 우승 각 아닙니까?
나는 마음 먹으면 세계 5등 바로 찍는 사람이에요.
세계 5명이라 세계 5면 5등을 찍겠죠.
아하. 앞에
보지 깨고 캐논
뚫고,
포토 게임 잡고
깨고 질러 잡고 probe 잡고 pylon 잡고 zealot 가둬서 zealot 잡고 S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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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G.
오케이, 포토 캐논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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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역시 제 제 인생 놓치지 않아요. 이러면은, 그지. 네.
그런데
그렇지.
상어?
9시만 지키자.
근데 몽로님 돈 진짜 많으신데?
5천원 모아서요. 국밥 먹으러 가면 됩니다.
<laughs>
어? 그렇지, 어디 갔어? 어? 나이스. 이거 이득이죠? 이득이죠? dropship 다 잡았죠? 지금 타이밍에는
나이스, 다 잡았어.
dropship 잡는 게 이득이에요, 무조건. 탱크 한두 개 잡히는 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아, 버러지 같은 놈, 개 밥버러지 같은 놈.
아,
아이고.
제가 이기고 오겠습니다. 안 되겠다.
그 뭐
상어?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자, 혹시 또 박성균 선수 이번 경기 어떻게 보십니까?
상어님이 이기겠죠.
10이 안 맞아.
외롭더버리네.
근데 내가 봤을 때 혜리님은 약점이 너무 뚜렷해.
아로이비글 하트님 별풍선 89개 감사합니다.
너무 뚜렷해, 너무.
그래서 충분히 이길 수 있어.
B 찍었다고요.
제동신 누구 응원하고 있나요, 이번 경기?
당연히 상어 응원해야지, 우리 팀인데.
그러면 성균이는 누구 응원하고 있나요?
상어님 이겨야죠. 뭔 개소리세요. 저 같은 팀 상어님인데 지금 누구를 응원하다뇨? 같은 팀 응원 안 하세요? 저 게임할 때 저 응원 안 했죠? 저 게임할 때 응원 안 했죠?
마음속이 조금 약간 요동치는 것 같은데 본인 스스로
이 양반아. 아니, 밥버러지 같은 양반아. 당신이 나를 욕하고 날 까니까
에이,
브라질이가
내가
발끈해, 발끈해, 발끈하면 안 되지!
돼서 요동치는 것 같은데 마이크를 하는
성기력이 안 나오잖아. 응원 안 하니까 제대로.
지는 거 슬슬 걸린 거 같죠?
어? 그냥 편안하게 봐.
네. 편하게 봐. 누가 이겨도 win이야 당신한테는.
뭐 그래, 뭐 의미 부여할 게 어딨어. 아니 혜린이 나쁘지 않은데 이거?
아니 저글링.
빌드가?
앞마당 들어지 이게 뭐야 이게 two hatchery도 아니고 시대. 이거 기본기 와 이러노? 기본기 왜 무너졌노?
아니 유남이 형. 아니 상원이 요즘 스타를 놓으셨다더니 완전 놓으셨네.
아니 상어는 심각하고, 아니 상어는 못 이겨. 이거 내가 봤을 때 못 이기는 지금 클래스야.
챔버 누구한테 배운 거야?
챔버는
아 제동이 형 이런 거나 가르쳐주니까 챔버나 따라오지.
아니지. 챔버 이런 거 절대 배운 거 아니야.
제동 알려줘야지.
이거는 누구도 알려준 거 없어.
알려줘야지.
그냥 겉멋충이야, 겉멋충.
아
개 겁멋입니다 이거는.
이거 그냥 어깨너머로 보고 그냥 하는 거야.
아씨.
챔버 완성? 어. 야, 완성은 안 시키네.
아무 의미 없는 챔버.
상어?
아니 얼마나 잘 가르쳐 준 거야 이거 테라.
뭘 잘 가르쳐줘요. 아 정석 가르쳐준 거구만. 예? 상어님, 아유 히드라 두 마리 나왔네. 이거 히드라
야 근데 제동아 그 차이 지금 이거 차이 목소리 차이 온도 차이 느꼈냐? 성규이 지금 좋아하고 있다.
좋아하고 있기는.
아 웃었다, 성현이 웃었다.
별거 있기는 <laughs> 하고 웃어버리네 씨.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우리 팀이 이겨야지.
저 게임 졌습니다.
아니 우리 스폰 다 졌잖아 이 양반들아.
시간 끌려갖고.
자 이거 bionic 오는 것도 thank you죠.
아무튼 절대 몰라.
이거 만약에 scourge로 같이 먹어서 vessel 줄여놓고 6시에 hatchery 딱 주면 이깁니다.
아 속업이 안 돼 있네. 울트라 속업이 안 돼 있네.
아 그래도
나이스.
아이
2업
메딕 3개 다 먹었고.
먹어.
저글링이라서 네, 메딕 다 먹어.
저거 만들도 먹어.
scourge 없어? 속업 안 된 거를 먹으라고? 테란이? 무슨 소리야 너?
저거가 먹으라고요.
무슨 소리야 이 자식아!
먹잖아. 먹잖아.
이 새끼야 덜한다 이 새끼야 팀원을.
싸먹어, 싸먹어.
아 아니 뭐 이건.
싸먹잖아. 와, HB 뭐야 이거. 먹었잖아. 와.
SCV 뭐야 하면서 안타까워하고 있어 개새끼 이거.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와 아니 표정 봐, 표정 봐. 캠 띄운다. 표정 관리해라.
먹었어, 먹었어. 이겼어.
표정 관리 해야 돼.
아니 지금 팀원이 이기고 있는데. 예? 아 스포츠.
자자자 밭을 두 마리씩 잡아야죠.
아 베스트 대박.
어? 두 마리씩 톡톡.
와 베스트 대박.
오케이 두 마리 잡았고.
뭐야 도대체 어떻게 가르친 거야? 제동이 형 정말 이거 어떻게 가르친 거야? 어떤 마음으로 가르친 거야 이거 제동이 형. 안 가르친 척하면서 뒤로 가르쳤네.
제동아
뒤로 가르쳤네 이거는.
뒤로 가봤나 혹시?
와 이거는
제동이 뒤로 가봤나? 말 멘트를 줘라.
아, 야 여기서
마음의 준비는 하고 있게.
아니 뒤로
억텐을 이렇게 날린다고.
뒤로 가봤으면 말을
알려줬어.
그냥
이거는 안 알려주는 척
해줘.
흐뭇하다 흐뭇해.
하더니
어?
난 말 안 할 끼대.
츠데레 츠데레 도움되레 도움되레.
나는 말 안 할 끼대.
상어?
내가 봤을 때 저그가 잘하는 것보다 테란이 좀 아예 그냥 그 중후반 개념이 아예 없는 것 같은데?
테란이 못했다. 테란이가 개념이 없다.
화났어?
이거는
아니
아니야. 그런 건 아니고 좀 약간 부족함이 많이 보인다. 그 얘기지.
나 약간 뒷심 부족이긴 하네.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니야, 성균아.
왜요? 저는 상관없는데요.
아니 그냥.
상어님을 잘한다. 이게 방송으로만 배운 게 다가 아니네, 보니까.
Nice GG.
나이스, 나이스.
어땠습니까, 유나님?
제
Nice 화이팅.
어땠습니까?
빌드 아니야, 제 빌드가 좋았어요.
유난히 형이 상어님 욕
유나님 어땠습니까?
졸라 했어요.
제 빌드가 좋았어요. 제 빌드가 미쳤습니다.
네?
욕 한 바가지 했어요, 초반에.
제 빌드가 미쳤죠, 여러분들?
<laughs> 유나님
예.
유난히 형 욕 엄청 했어요.
자신감 가지고 이기고 오십시오. 알겠습니까?
예, 악살하고 오겠습니다.
네. 오케이, 화이팅!
좋아요.
5번만 더 비지 말자, 화이팅!
좋아요, 좋아요.
상어?
아, 맥힘이 무섭다. 이럴 때 맥힘이 무서운데.
따라왔어요.
이럴 때 무서운 게 맥힘인데. 아니지, 오버구지, 오버구.
오버구 하셨어요?
빌드를 보고도 모르나?
<laughs>
얼마나 게임했는데?
성규님 혜리님 이길 때 텐션 좋다가 지니까 머리 아프시대.
오버구잖아, 상호야.
아이, 그럼.
저 그래도 이기고 왔는데.
맞아, 아니야?
아이, 그럼.
아니, 맞아, 아니야.
이기고 왔는데, 아니, 반응이 왜 이래, 다.
아이, 그럼.
아니, 이거 오버구야, 12합이야.
아이, 그럼.
이거 오버구잖아요, 오버구.
12합이지, 뭘 오버구야!
<laughs> 아니, 근데 12합인 것 같다니까 아니라면서요.
자기 본 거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지.
아니, 선생님이 그렇다니까 그런 줄 알았죠, 저는.
어허, 아니, 그래도 계속 의문을 품어야지.
아니, 당연히, 당연히.
그래도 게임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닌데.
그래, 이게 넥서스가 이렇게 먼저 지어질 수가 없는데, 링이 나와야 되는데 왜 풀이 안 지어졌지?
애결 가면 역행 뭐라고요?
이거 12합이네 생각했는데 선생님이 이거 오버구라고 당당하게 하시니까 저 당연히 오버구인 줄 알았죠.
애결 가면 역행 경기를 할 수 있냐고요?
근데 성규님은 저희 팀인지 혜리 언니 팀인지 잘 모르겠네요.
제가 제일 열심히 응원했어요. 한번 보세요. 다시 보기 보세요. 유난히 형, 예? 유난히 형의
제일 열심히 응원하셨겠죠, 혜리 언니를.
장난만 치고 게임에 집중 안 하고 그냥 상어님 디스만 하고, 예? 장난만 쳤어요.
성규님은 저 디스 안 했겠죠, 당연히. 혜리 언니 응원한다고 바빠서.
저는 상어님 이기길 바랬습니다. 이 스폰 먹고 싶어요, 저는.
상어? 이거 저글링 먹히면 안 되는데.
성규야, 너 왜 이렇게 힘들어 보이냐?
게임 져서요.
로켓리그 하고 나서 진이 빠졌어?
지금 저 로켓리그도 지고, 예? 1대1도
게임도 지고,
<clears throat> 혜리 언니도
지고, 머리가
해리님도 지고,
지고, 혜리 언니도 지고,
아프네, 머리가.
다 졌네, 오늘.
혜리 언니도 지고, 그녀라도
어떡해?
형 때문에 머리
이겼어야 힘이 났었는데.
형 때문에 머리 아파, 형 때문에.
안 되겠습니다. 두 분 이거 끝나고
왜? 난 이겼잖아.
네?
서로 피드백 하십시오. 서로 피드백. 알겠습니까?
야, 유난히 형.
와, 이거 못했어요.
뭐야.
이러고 정면 뚫기.
근데 여기서 또 유남하면 안 된다.
이거 스톰만 잘 피하면,
유남하면 안 된다.
이걸?
유남하면 안 된다.
아니, 스톰만 잘 피하면 돼서.
이걸?
아니, 뚫겠는데?
그거를 유난히도 알고 있다.
뚫었는데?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
<laughs> 뚫었어, 뚫었어, 뚫었어.
아니, 히드라 존나 세.
유난히 뚫었어.
아니, 히드라
이겼어,
끝났어, 끝났어,
존나 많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니, 히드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이야, 유난히.
끝났어, 끝났어.
야, 유난히 형 럴커들아 이걸 대회 때 이런 무조건
근데 유나리가 진짜 이런 걸 진짜 잘해.
유나세제.
약간 이 뭐라 해야 되지?
아, 대회 때도 이거 오버만 안 잡혔으면
하지.
빌드.
태워서 럴커로 죽였을
이것도 그냥 자만의
그러니까
텐데.
빌드로 이긴 거거든.
대회 때도
이야.
야, 진짜 고릴라다, 고릴라.
오버만 안 잡혔으면 이거 아 보여줄라 했네.
그니까 오버만 안 잡혔었으면 됐는데 하필 오버가 잡혔네.
진짜 고릴라다, 고릴라.
와.
와, 어떻게 이런 빌드를 하지? 노스파이어로?
그러게요.
야, 이 형.
필드 저 뭐야? 신기하네.